한 남자가 있어 널 너무
네, 김종국의 한 남자 리듬 요가 함께 해보겠습니다. 이건 약간 제가 돌아다니면서 할게요. 위로, 뒤로,
참 오래됐나 봐.
천천히 웃단, 왼발, 스윙,
이 말조차 무색할 만큼 네 눈빛만 봐도 널 훤히 다 아는 네 친구처럼 너의 그림자처럼 늘 함께 했나 봐.
그렇죠. Warrior, reverse, 멀리, 스윙, 말라, 아르다, 웃다,
네가 힘들 때나 슬플 때 외로워할 때도 또 이별하고서 아파할 때도 네 눈물 닦아준 한 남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한 한 남자가 있어 사랑의 말도 못하는 네 곁에 손 내밀면 꼭 닿을 거리에 자신보다 아끼는 널 가진 내가 있어.
오른발, 스윙, Warrior two, 그렇죠. 멀리, 그렇죠. 말라에서 플라이, 그렇죠. 욱 갔다, 왼다리 기다렸다가 내가 있어 천천히 내리세요. Wave,
너를 웃게 하는 일 오직 그것만 생각하고 언제 어디서나 너를 바라보고 널 그리워하고 네 걱정만 하는 한 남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한 한 남자가 있어 사랑의 말도 못하는 네 곁에 손 내밀면 꼭 닿을 거리에 자신보다 아끼는 널 가진 내가 있어.
down dog, wave, 그렇죠. Up dog, down dog, 앞점프 아르다. 좋아요. 천천히. 좋아요. 오른다리 닿을 거리에 너무 빨리 올리지 않도록 천천히 내려.
천 번쯤 삼키고
그렇죠. 앞점프 아르다.
또 만 번쯤 추스려 보지만.
웃다.
욱 같다.
말하고 싶어.
오리 엉덩이.
미칠 것 같은데 널 화랑 난 안고 싶은데
욱 같다. 나마스테. 한 여자 플라이.
한 여자가 있어 이런 날 모르는 사랑받으면서 사랑인 줄도 모르는 나만큼 꼭 바보 같은 슬픈 널 두고 이 순간도 눈물이 나지만 행복한 건 oh, 네가 곁에 있기 때문이야.
좋아요. 그렇죠. 엔딩이니까 오리 엉덩이. Roll up. 행복 나마스테. 기다렸다가 네가 있기 위로, 때문 뒤로, 이야 나마스테. 네, 수고하셨습니다.